인공지능 쪽으로 들어가서 코난 테크놀로지도 요 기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깨도 됩니다. 네, 깨도 돼요. 여기서 십 퍼센트 정도 더 빠져도 됩니다. 지금 보면은, 어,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 지금 두 달 정도 박스권에서 있습니다. 이, 어, 가격 조정이 아닌 위에서 거의 한 다섯 배가 나온 회사가 위에서 기간 조정을 거친다라는 건 여기서 한번 또 가겠다는 거거든요. 십만 원을 기준점으로 잡고 요 밑으로 빠진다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를 고려해 봐야 될 상황입니다. 한 삼 개월 정도 겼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솔트룩스도 뭐 차트 느낌이 그냥 갈 때까지 가보자라는 느낌으로 나옵니다. 솔트룩스도. 그리고 셀바스 같은 경우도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기고요. 지금 일단은 대장주가 셀바스로 어, 바뀌어 있는 상태죠. 코난이 먼저 치고 올라가서 숨고르기 하고, 코난이 쉬는 동안 셀바스가 올라왔습니다. 셀바스는 여전히 흐름이 깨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셀바스 같은 경우는 그 위지윅이라든지, 그리고 위지윅에서 투자했던 뭔 회사 있지? 그 메타버스 쪽하고도 연결되고 헬스케어 쪽하고도 연결되고 인공지능에 대한 업력이 좀 긴, 뭐 기술력에 대해서 얘기하자라는 거 아니고요. 전 잘 모르니까. 네, 셀바스가 여러 산업군의 연결이, 어, 잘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빠지지도 않고 조정이 가장 없다라고 봐야죠. 이게 조정입니다. 한 달 동안 이 가격을 유지하고 옆으로 가고 있는 거 계속 더 가도 돼요. 뭐 주-, 저는 주주의 입장이지만 이, 이 가격 뭐 이만 팔천 원 기준 잡고 삼 개월 더 옆으로 가도 됩니다. 네, 그럼 사면 되니까. 다물멀티요. 다물멀티가 여전히 비중이 크시다라고 하면은 네, 그건 아닙니다. 왜냐면 얘는 뭐 아니면 도라고 그랬잖아요. 저희가 영상을 다물멀티를 넣었었던 거는요, 고스트로보틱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라고 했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남현택이 얘기한 것처럼 얘는 뭐 아니면 돈인데 이 육십일 이평선은 저는 개인적으로 깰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어, 고스트로보틱스가 잔금을 다 치렀기 때문에 다물, 다물멀티하고 고스트로보틱스의 사업이 어떤 형식으로, 어, 다물멀티 쪽으로 해갖고 나갈지, 그리고 사명이 바뀔지 뭐 이런 것까지 사명이 바뀌겠죠. 어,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어, 상승폭은 상당히 클 수 있으나 아무래도 변동성이 좀 심하고 그 앞으로 나올 물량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비중만 많지 않다라고 하면은요, 네, 십오 퍼센트 정도면 그냥 가져가 보세요. 어, 그리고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그 팔천 원 선을 거래량을 싣고 빠진다라고 하면 비중만 조금 줄이시면 돼요. 왜냐면 밑에서 또 걸릴 것 같습니다. 라온피플. 어, 라온피플도 흐름 괜찮고, 알체라. 오늘 메타버스 쪽 흐름이 괜찮았거든요. 예, 알체라는, 어, 인공지능보다 사실은 인공지능 그 섹터 안에 들어있으면서 얘가 예전에 움직였었던 건 메타버스 아닙니까? 메타버스의 흐름이 지금 어떠한 모멘텀인지 모르겠는데 라온텍이 올라가면서 다른 종목을 끌어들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 메타버스의 흐름이 살아난다라고 하면 알체라 또한 인공지능 섹터 안에서 다른 종목 대비 수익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이것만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 근데 뺀, 예를 들어서 이거 뺀다라고 해봤자 얼마나 빠지겠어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섹터, 로봇 섹터 가격 조정은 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와이더 플래닛 이런 거 플래티어까지는 잘 모르겠고 관심 없습니다.
어, 큐렉소. 자, 큐렉소는 만 이천 원 밑으로는 안 빠질 거라고 제가 봤었던 건 이 매물 지지 때문에 그랬습니다. 지금 만약 큐렉소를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라고 하면 여전히 만 이천 원을 기준으로 아래 위로 분할 매수 하신다라고 하면, 어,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으나 네, 올해 로봇, 로봇 수술 분야의 실적도 좋아질 것이고, 어, 뭐, 그, 뭐라고 해야 돼? 뉴스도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실적이 좋아지는 건 확실하고요. 네, 큐렉소를 관심 있는 분들은 이미 갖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그럼 털 필요가 없다, 없습니다. 빠진다라고 하면 만 이천 원 이하에서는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세아이텍이 상한가를 갔어요. 우리 가연맘님이 호주에 놀러 가갖고 이거를 사셔갖고 오늘 상한가를, 상한가가 나셨단 말이죠. 대단하십니다. 아마 요게 아마 그걸 보고 사셨을 것 같아요. 자, 성장하는 산업군에서 모든 산업이 같이 움직이고 있을 때 거래량 없이 일시적으로 이십일선을 이탈할 때는 매수의 기회다. 더군다나 이렇게 전저점에 대한 이, 이 지지선도 탄탄하고요. 또한 매물 지지도 탄탄하기 때문에 요거를, 어, 쌍바닥으로 보고 들어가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랬다라고 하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 메타버스 관련해서 올라간 건 아닐 거예요. 왜 올라갔지? 이렇게 거래를 많이 터지고 얘는 근데 안 파셔도 될 것 같아요. 얘 왜 올라갔대? 뭐 뉴스가 있었나? 까나리아 바이오는 뭐야? 뭐 벌칙이야? 왜 들어갔는지 뭐, 뭐 업종 대비 저평가라는 뭐, 뭐가 뉴스가 나왔었나 봐요. 네, 근데 저평가다 고평가다라는 기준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 뉴스가 나와서 사람들이 저평가래 하고 우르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폴더블 관련주들이 일시적으로 올랐지만 네, 그게 오래갈 섹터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일단은 이백일선은 돌려놨네요. 아, 다 돌려놨네요. 좀 더 움직일 수 있겠습니다. 예, 세경하이테크는 예전에 케이에이치바텍을 제가 매매를 했었네요. 그리고 케이에이치바텍이 예전에 이렇게 폴더폰 할 때 딱딱딱딱 하는 그 힌지 때문에 예전에 되게 잘 나가던 회사예요. 한 십몇 년 전에 내가 매매를 해봤던 것 같아. 네, 십몇 년 전에 제가 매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처음에 엄청 핫했던 회사. 어, 그러네. 폴더블 쪽 괜찮구나. 매매는 안 합니다. 네, 폴더블 쪽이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까나리아 바이오가 현대사료, 좀 그냥 사료나 사서 먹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